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힘이 이렇게 뒤에 있어요. 앞에 있는 힘이 없어요. 여기가 넓혀지셔야 돼요. 이쪽 힘을 더 넓혀서 쓰셔야 되는데, 이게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서서 내려서 앞에 넓혀보세요. 여기를 넓히세요.
이렇게.
호흡. 하나, 하나 더 넓혀보세요. 넓, 넓혀보세요. 하나, 둘. 넓혀보세요. 하나, 둘. 그러니까 이게 넓, 넓히는 게 아니라 힘을, 수축하는 힘을 쓰셔야 쓰시는 거거든요.
이렇게 하면 돼요.
자, 하나, 둘, 더, 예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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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넓히셨죠?
더, 더, 더.
예. 그리고, 그리고 넓히시고, 손 내리시고요. 팔 내리시고, 그대로 이렇게 가지고, 그 느낌으로. 그 느낌을 잡아서, 이제 이게 호흡하고도 관련이 돼 있어요. 힘을 쓰실 때 자꾸 이렇게 안으로. 예, 하십시오. 살짝, 살짝 뒤에 있는 힘이 지금 좀, 좀 더 몸통 중앙 쪽에 지금 걸리게 되는 거죠. 자, 넓히셔가지고, 예, 여기 넓히셔야 돼요.
배터리 갈아야겠다.
한번 이제 한번 오셔가지고들 만져.